친구분들께 위로의 말씀을, 애도의 말씀을 드립니다. 부천 하늘샘교회를 담임하는 오영호 목사입니다. 성경에는 야고보서 4장 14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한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잠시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베드로전서 2장 9절에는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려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 복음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열매 맺지 못한 꽃다운 10대 20대 세상을 등진 우리 젊은이들 생각할 때 너는 청년일 때 곧 곤고한 날에 이르기 전에 너희 창조자를 기억하라고 전도서 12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청년 중에 하나님을 알고 믿음 생활한 분도 있고 하나님 모르고 간 분도 있지만 저는 일찍이 40여 년 전에 이태원 밑에 보광동의 오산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70년대 중후반에 다녔습니다. 우리 이 청년들의 모습을 보며 저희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저도 사고 당일 10월 29일 저녁 6, 7시에 우리 조수영 대표와 일행들과 더불어 그 자리에 있다가 저는 7시쯤에 종로로 이동했습니다. 이 청년들을 볼 때 우리 마음이 아프지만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 먼저 믿는 이들이 목회자들이 성도들이 기도하지 못했음을 안타까이 여기며 회개합니다. 우리는 2002년 월드컵의 그 함성을 생각할 때마다 좋을 때도 있지만 붉은 악마라는 것을 앞세우며 우리의 믿음 생활을 등한히 했던 저희들을 용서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후로는 이전보다는 더 좋게 주님 일을 감당하며 기도하며 말씀 선포하며 유가족들을 위로하며 민족적으로 비극이 일어나지 않게 먼저 말씀으로 사는 140여 년 전에 아펜젤러 언더우드를 통하여 복음을 전파받았던 저희 민족이 대동강변에서 목이 잘리면서 복음을 전한 선지자를 통하여 저희는 다시 한번 믿음을 수축하여 다시 한번 이 민족이 좌파 우파 나눌 것이 아니라 대통령을 중심으로 하나 되는 민족 되길 소망합니다. 이 사건을 통하여 정부 유가족을 괴롭히며 국난의 시기로 몰아치는 저 붉은 몰아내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간구할 때 이 민족을 살펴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간구하며 기도드리며 말씀을 가름합니다.
우리 오 목사님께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감사드리고요. 우리 제가 이 자리를 마련했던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우리 그 현장에 있었던 죽을 뻔했던 그 생존자들, 우리.